안녕하세요. 로또 엑스파일 유비천하입니다. 구백오십사 회 사십 번대 구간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사십 번대에서는 유비천하 고정 일수가 들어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잘 보시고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사십 번대는 오수만 포진되어 있는 엔딩 구간입니다. 사십일 번, 사십삼 번, 사십사 번, 사십오 번 사수입니다. 자, 세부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사십일 번 현재 일주 무출 자리에 있는 제외 걸리지는 않은 완벽수입니다. 그리고 이전 회차, 전전 회차죠. 이 회차 전에 포진되어 있는 수입니다. 보통 오 회차 안에 있는 수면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. 사십일 번이고요. 사십삼 번 제외 걸리지 않는 완벽수이며 삼 회차에 걸려있는 수, 이주 무출 자리입니다. 사십삼 번 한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십사 번 현재 오 회차 전에 포진되어 있는 삼 주 무출 자리 포진수입니다. 제외 걸리지는 않았습니다. 그리고 쌍둥이수입니다. 쌍수 이 또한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십오 번 장기 무출수입니다. 장기 무출수 십일 회차 이후에 포진되어 있는 수고요. 단 포진되어 있는 자리에 보면 삼 주 무출 자리 걸려있는 수입니다. 다 지금 현재 무출 자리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사십 번대 구간은 엔딩 구간입니다. 지금 현재 동행에서는 사십 번대가 일수, 예전 나눔에서는 사십 번대가 뭐 사십일, 사십사, 뭐 사십삼, 사십오 이런 식으로 일수에서 많게는 삼수까지 출연을 자주 했었습니다. 그런데 동행에 지금 현재 들어와서는 최근의 차를 보시면 일수, 혹은 전멸 이렇게 됐었습니다. 하지만 언제든 일 수 혹은 이 수 아니면 삼 수까지 출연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어두시고 조합을 하셔야 됩니다. 구백오십사 회 지금 제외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유비천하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일 수에서 혹시 모르기 때문에 삼 수까지 출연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시고 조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사 수고요. 자, 제일 중요한 강력 제외수입니다. 사십이 번 강력 제외수입니다. 유비천하는 사십이 번 버립니다. 구백오십삼 회에도 강력 제외수였는데요. 아이러니하게 또 출연을 하였습니다. 이번 주도 과감히 유비천하는 버릴 것입니다. 끝수, 더군다나 제가 삼십 회, 삼십 번 구간에서 설명을 했다시피 끝수 강력 전멸 끝수는 이 끝수였죠. 사십이 번 포진되어 있고 제가 이 끝수만으로 제일시킨 건 아닙니다. 유비천하를 믿으시는 분들은 사십이 번을 버리시고 나머지에서 엔딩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유비천하 고정 일수, 제가 고정수를 특별하게 별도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만 이게 몰림 현상이 있기 때문에 뭐 적중을 하면 좋겠지만 적중을 안 하면 또 엄청난 댓글이 붙을 겁니다. 그래서 사십 번대 구간에서 저는 구백오십사 회 엔딩 수에서 고정 일수를 사십오 번을 추천을 드립니다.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하지만 유비천하는 엔딩을 사십오 번으로 들고 가겠습니다. 일단 오 끝수에 걸리는 수고요. 장기 무출수지만 장기 무출수에서 끝수에 강하게 걸려있고 개인 자리에 보면 삼 주 무출 자리 걸려있는 수입니다. 지금 이 제외에 걸리지 않는 사수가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끝수와 더불어서 장기 무출수에서 유비천하는 이번 주에 사십오 번이 엔딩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고정 일수 유비천하를 믿으신 분들은 사십오 번을 엔딩 한번 몰빵보다는 몇 주업 정도는 사십오 번 엔딩으로 두시고 나머지 구간에서 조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로또는 쉬운 건 아닙니다만은 제가 매주 말씀을 드렸죠. 불가능도 아닙니다.
참고하시는 영상에서 그 분석가가 설명을 해드리는 내용을 잘 메모를 하시고 그 흐름대로 하셔야 됩니다. 어떤 자료를 보시든 그 설명하는 분의 내용을 잘 숙지를 하셔서 믿고 하셔야 됩니다. 믿음이 없이는 힘듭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구백오십사 회 모든 구간별 추천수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정 일수 사십오 번이라는 말씀을 끝으로 구백오십사 회 마무리하겠습니다. 모쪼록 조합 잘 하셔서 구백오십사 회 꼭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좋은 성적으로 구백오십오 회에 찾아뵙겠습니다. 혹시 유비천하 영상으로 조합이 잘 되셔서 당첨되시면 저한테 댓글, 좋아요, 구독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모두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구백오십오 회 찾아뵙겠습니다. 혹시 제가 빠뜨린 부분이 있다 그러면 추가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